다음과 같은 요법이 때때로 식도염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전문적인 진단을 받아야 한다. 식도염은 식도 조직의 병변을 일으키는 염증성 질환이다. 식도는 음식물을 구강에서 위장으로 운반하는 소화관이다. 식도염이 나타나면 상복부의 통증이 느껴지는데 많은 사람은 이러한 통증을 화끈거리는 느낌이나 압박감과 같다고 말한다. 그렇다면 식도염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 식도염은 경증에서 중증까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 어쨌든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항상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문제가 심각하지 않다면 가정요법으로도 증상이 개선될 수 있다. 더 알고 싶은가?